전방 사거리에 주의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탱크로리 트레일러 운전하는 제주트럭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이고요. 좀 전에 점심을 먹고 업체로 출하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출하 나가는 업체는 회사에서 가장 가까운 업체인 그 업체로 가고 있고요. 뭐 경운기도 보이네요, 저기. 아무래도 여기가 시내랑은 약간 외곽지라서 저렇게 경운기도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 제주도 날씨는 제가 있는 회사 여기에만 이제 구름이 엄청 많고 그 외에 다른 지역은 뭐 그렇게 구름이 많다거나 많지는 않고 조금 있는데 조금 있거나 맑은 하늘 그런 날씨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최근에 제주도에서 트럭이랑 버스 두 대랑, 아, 대형 트럭이랑 버스 두 대, 일 톤 트럭 이렇게 사중 추돌이 난, 나고 이제 세 명의 사망자분과 한 약 오십 명, 오십여 명 부상자가 속출했던 커다란 교통사고가 났었는데, 어, 뭐, 배에 차량을 싣기 위해서 빨리 간 거라고 생각되긴 하는데, 뭐 어쨌든 기사분은 브레이크가 작동이 안 들어서 그렇게 했다고 하-, 하시는데, 대처 방법이 그렇게 막 썩 좋아 보이진 않긴 한데, 저도 예전에 그 무수천에서 브레이크가 이 차량은 아니고 이제 다른 벌크 차량이었는데 그 차량을 운행하다가 저도 진짜 내리, 계속된 내리막길에서 이제 브레이크만 사용하다가 브레이크가 작동이 안 돼서 앞에 가던 차를 밟고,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화단 쪽으로 이쪽으로 빠져서 차라리 사고 나서 죽을 거면 남아 죽자, 그게 낫, 낫겠다 싶어서 저 같은 경우는 화단으로 핸들을 꺾어가지고 화단으로 들어갔고, 그 기사 같은 경우는 그냥 밀고 가다가 버스까지 들이받고 나서야 이제 멈춘 상황인데, 코스도 왜 거, 그런 코스를 갔는지 되게 의아하더라고요. 뭐 가는 길에 한번, 한번 또 이 오른편에 차를 잠깐 세워뒀, 차에 이상이 있었는지 세워뒀다가 가는 블랙박스 영상도 찍히긴 했었는데, 아, 제주도에서 트럭 운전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오일육 도로는 진짜 그쪽에 공사 현장이 있다거나 그런 게 아니면은 가기 힘든 그런 곳인데 왜 그런 곳을 선택해서 갔는지 의문이 들긴 합니다. 앞에 차량이 멈춰 있는 기다려주는 건가? 기다려주는 거네. 어, 근데 저 차 <laughs> 되게 번호판이 가운데 안 달리고 살짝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는데 신기하게 달아놨네. 아무튼 그렇고, 어, 일단 그 사고로 인해서 사망하신 분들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나이 드신 한 분이랑 아마 거기 제주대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 한 명이랑 이제 할, 한라산 등산을 하려고 내려왔던 청년 한 명 이렇게 총 세 명이 사망하게 됐는데요. 아, 이게 되게 예전에도 한번 그 아라동에서 대형 트럭이 사고 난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는 택시를 그냥 밀고 가버려서 택시 기사분 한 분이랑 그 택시에 타고 탑승해 있던 승객 두 명 이렇게 그때도 총 세 명이 이렇게 사망한 걸로 아는데, 아, 그때 그 사고로 인해서 뭔가 예방 대책을 세웠으면은 요번 트럭 사고 같이 그런 사고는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이제 같이 저도 이제 대형 차량을 운행하는 트럭커로서 차량 정비라든지 이제 브레이크 관련해서 자주 이제 정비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자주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브레이크 라이닝 조정을 하고요. 이 헤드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조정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제 뒤에 샤시 같은 경우는 수동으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거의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은 꼭 라이닝 조정을 해주는 편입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그게 길 수도 있는데 뭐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나은 편 아닐까 싶기도 한데, 이번 사고를 계기로 더 자주 확인을 하고 운행 다니는 게 제 생명도 지키고 타인의 생명도 지키는 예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주도로, 제주도에서 트럭 운행하시는 분들에게 뭐 제주도민, 제주도에서 활동하는 트럭커라면은 뭐 오일육 도로 안 타는 건 당연히 알고 계실 건데, 이제 육지에서 내려와서 제주도에서 운행을 하신다 그러면은 오일육 도로는 되도록이면은 안 가시는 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거기는 정말 계속 내리막길이기 때문에 엔진 브레이크랑 이제 풋브레이크를 적절히 사용하면서 내려와야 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뭐 다른 것도 그렇다고 다른 곳은 뭐 그렇게 뭐 내리막길이 없다 그런 것은 아닌데, 유독 그쪽은 더 위험한 곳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안 가야 하는 그런 곳으로 생각하시고 가지 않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업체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차를 개근대 위에 올리기 위해서 차량을 돌려줬고, 이제 후진으로 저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후진에 들어가는 게 좀 고난이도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몇 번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겼는데, 여기 처음 오신 분은 아마 많이 헤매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일단은 저는 차량을 개근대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개근대에 올렸고요. 이제 종소리가 울리면 앞으로 약간 빼서 이제 하차할 곳은 저 뒤쪽에 있는데, 지금 이, 이 그대로 뒤로 후진하면은 이쪽 이 가림막에 부닥치기 때문에 앞으로 와서 살짝 꺾어주고 이제 이 왼쪽으로 샤시를 이동시켜 줄 예정입니다. 하차 위치에 정위치 시켰고요. 이제 엔진을 시동을 끄고 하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